백십칠, 십삼 번부터 가보겠습니다. 자, 점근선 찾아달라는 문제네요. 바로 분모 영인 거 찾고 얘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y는 k가 되는 거였죠. 자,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마이너스 이네요. 자, 그래서 정답은 둘이 곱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 점근선 어떻게? X는 마이너스 b, x의 계수분의 계수, y는 a죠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육이라네요. 그래서 b는 일, a는 육입니다. 그래서 더하면 칠. 십오 번 가볼까요? 자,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얘기했었죠? 그러니까 점근선 x는 마이너스 a, x의 계수분의 계수 y는 삼 구해달라는 문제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b면 a는 일, b는 삼, 곱하면 삼이죠. 자, 십육 번. 자, 점 오, 일을 지나고 점근선 방정식이 x는 삼, y는 이래요. 자, 그때 a, b, c. 자, 그러면 얘는 바로 구할 수 있죠. 자, 얘가 영이 되는 거였잖아. 그럼 x는 삼은 엑스 마이너스 삼에서 나왔을 거고 y는 이는 x의 계수분의 계수에서 나오는 거죠. 그럼 이 엑스. 자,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. 그 다음 오, 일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해주면 일은 하고서 오 빼기 삼, 이분의 십 마이너스 b. 그럼 십 마이너스 b는 이니까 b는 팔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a, 뭐야? a가 이였고요. 그 다음 c는 마이너스 삼이었습니다. 그래서 a, b 더한 다음에 c를 빼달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삼 되면서 십삼.